레오나르도 다빈치의 하루는 단 4시간 수면으로 채워졌다. 그는 폴리페식 수면법을 실천하며 하루를 쪼개 사용했습니다. 이 방식은 20분씩 짧게 자면서도 놀라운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게 했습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예술, 과학, 해부학, 건축 등 수많은 분야에서 혁신을 이뤘습니다. 그가 남긴 업적 뒤에는 철저한 시간 관리와 집중 전략이 있었습니다. 먼저 그는 명확한 목표를 세우고 작업의 우선순위를 정했습니다. 이와 유사한 방식으로 현대에는 아이젠하워 매트릭스가 있습니다. 긴급성과 중요도를 기준으로 업무를 분류하여 진짜 해야 할 일에 집중하도록 돕는 방법입니다. 또한 다빈치는 불필요한 활동을 최소화하고 몰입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오늘날엔 뽀모도로 기법이 이에 해당합니다. 25분간 집중하고 5분간 휴식하는 이 방식은 집중력을 극대화하는 과학적 전략으로 증명됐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하루 단위가 아닌 주 단위로 시간 계획을 세웠습니다. 오늘날 직장인이나 크리에이터에게도 주간 단위 계획은 업무의 흐름을 유지하고 피로 누적을 막는 데 효과적입니다. 역사는 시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사람이 더 많은 것을 성취하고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